이 정도까지? 이또 끝까지 안 하면 막 혼내더라고. 아, 혼자 보면서 막 투덜거리더라고. 와! 찍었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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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안 혼나, 안 혼나.
여기 제가 할게요, 제가. 바꾸시죠.
너 좀.
온전히 해설에만 집중하시도록.
오케이. 아, 좋아, 잔정이.
동수 형이 약간 이 저 저런데 숨어 있다고. 저희 잘 찍어줘야 돼.
아, 아.
아시죠? 저 왼쪽 왼쪽 엔드 쪽 거기를 잘 찍어줘야 돼요.
혼자 이렇게 보고 있어. 이렇게 사무실에서 혼자 이렇게 듣고 있어, 이렇게.
예. 영, 영. <laughs>
쟤도 좋아! 아, 오, 오, 이런 점프력이 있었나?
오, 컨테스트.
야, 삼 대 이. 좋아, 앞서고 있어. 부러운 운동아! 자리 잡아. 땡. 내가 골대를 안 보고 있는데 뭐 땡기라 그래. 달란 소리지. 나는 그렇게 이해하는데.
아, 땡기게 달라.
아, 그러면 아 스냅 괜찮았어. 스냅 괜찮았어.
조, 걔가 좋아. 평촌으로 가봐, 아침마다. 아, 나 과천인 줄 알았네. 오!
하든 하든.
리바운드 하나.
아, 잠깐만. 씨. 빨라.
왔어. 아, 부러움 신발.
아, 이거다.
왔어. 아!
아이고.
아, 아, 가, 가, 가. 만족할 수 있어. 오! 오!
손질이 좋네요, 이 친구.
와, 손이 빠르다 진짜.
다 들어오면 다 들어오면 할게요.
어허. 익수. 대한중 스타일?
아이더블유씨는 용서가 없다. 쓰리 세컨 있다고 물어보는 게 있는 거 아닌가?
진지 여기 여기
그래서 제가 되게 신경 많이 쓰더라고. 쓰리 세컨 있어 나와! 막 이러면서. <laughs>
대한민국 스타일이 약간 마지막 승부수.
그래서 아까 세 골 넣을 때 되게 잘했다 했어. 내가 잘했다 해줬어. 오, 아! 자, 자, 자! 이소쇼구나. 봐, 봐, 봐!
사이드, 사이드.
쟤네 좋았어! 니니까 수비가 돼!
<laughs> 와, deflection.
아!
어.
야!
해야 돼.
좋대.
<laughs> 찍었어, 찍었어, 찍었어.
어, 지금.
쟤네 하이라이트 나왔어. 뱅글뱅글. 오, 아. 오.
자,
삼 대 사야 역전.
점수가 생각보다 많이 안 나네.
네. 엔비에이 파이널 같네요. 엔비에이 파이널.
아. 오.
워킹이 자주 불리는 스타일.
와! 나이스! 제가 몸 좋아 지금 몸이 돼.
운동량이 부족해서 바로 산 가겠는데요, 이거는.
집에 걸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?
<laughs> 그러니까 자전거 한 대 사가지고 가겠는데.
나도 스쿼트라도 하고 있어.
<laughs> 수비 좋아.
뭔가
끈적하게, 끈적하게.
어, 들어다. 아, 나이스!
딱. 아.
아. 헤이, 워싱턴.
워싱턴.
어디 워싱턴이야?
University of Washington.
어, 워싱턴 대학?
어, 주립대학.
어.
워싱턴 주.
주립대, 주립대 언제 갔었나?
옛날에 시애틀 갔었어요. 시애틀.
아, 그 워싱턴이구나, 참.
십오 년,
거기 있지, 참.
십칠 년 전에 산 바지. <laughs> 십 년 된 바지.
오. 오. 팔골.
쓰리.
와, 쓰리. 오 대 칠 역전 다시. 심플 자리 잡고, 자리. 사이드까지 찍고 있어, 사이드까지 찍고 있어.
더, 더, 더. <laughs>
왔어. 사이드까지 찍고 있어. 더 사이드 간다, 더 간다.
이거 오, 주춤주춤.
응.
Nice.
오!
와.
야, 나이스! 아, 슛 좋다.
근조형은 영상 안 보시겠죠?
그러겠지.
<laughs>
어, 너무 크다, 쟤. 못, 못 들어간다, 저거. 쓰리. 근데. 어, 와! 나이스 제두! 구 대 칠! 일부러 경합했어. 제두 테스트했어. 좋아, 좋아! 아, 지금 제두가 앞에 선에 있구나.
예.
아, 찬전 이가 없어서 그렇구나.
숨어있는 흥수 형을 찍어줘야 돼, 끝까지.
잠깐만.
근데 오.
사무실에서, 사무실에서 뭘 한단다, 지금.
나이스 패스.
화면 넓게 보는 거 아니야?
응.
확대해가지고.
아, 까비, 까비! 나이스, 나이스! 야, 민영이도 저 몸은 진짜 잘 뛴다.
원종이 니보다 한 살 어리나?
두 살, 두 살이야. 익수랑 동갑이에요.
그럼 몇 살이고 이제?
저 서른아홉, 팔사.
아, 아, 잘 뛴다. 익수도 그렇고 잘 뛰는 거네. 찬종이는 뭐 일 등이고, 찬종이 이 나이는 거의 뭐 영 점 영이 퍼센트고.
응.
그렇다고 몸을 아끼지도 않잖아.
찬종이 형 옛날에 그때 다친 적 없, 옛날에 다쳤죠?
왔어!
발목?
됐어! 아! 아!
몰라, 언제 심하게 다친 적은 없어요?
어, 아, 술 먹고 자빠져가지고 감염된 적 있어.
어?
술 먹고 자빠졌는데,
아.
감염됐대. 뭐 물리적으로 다친 게 아니라 감염됐다.
아.
아, 내가 그냥 진짜 진짜 힘들어, 진짜 힘들어, 진짜 힘들어.
아, 진짜. 아, 얼굴이 이렇게 하얘지고.
아니,
아, 진짜. 나 얼굴 다 하고 싶다.
근데 형 고등학교 때, 이 대학교 때도 농구 되게 중앙원에서 빠르고 세고 힘차게 했죠, 그때는.
그 술, 어, 어. 그렇지. 그때 돌파도 많이 하고 그랬지. 근데 지금은 이제 굳이
그러니까
남은 시간 삼 분!
막 돌파를 연연하지 않지.
삼 분!
그때 막 스핀 무브 연속 오른쪽 왼쪽 두 번 하고 막 예.
아, 진짜?
진짜 그 루틴이 있어.
그래, 이게, 그래, 이게 이래 좋지, 이래.
드리블 루틴이.
제가 좋지.
진짜로 중앙공원 다 접수하고 스핀 무브 두 번 하고 막 이래서
와. 어, 이렇게 얼굴 하얀데도 야외에서.
술, 술 먹고 뒤집네.
왔어! 아! 오, 나이스!
아, 삼십삼 퍼센트.
부드러운 움직임으로. 언제부터, 언제부터 세게 안 뛴 거예요, 그러면?
뺏었어!
글쎄.
지금 십 점 차 나면 세게 뛰어. 십 점 차 나면. 아이, 이영기 뭐야? 이러면서 막. 됐어!
에이, 에이.
남은 시간 이 분! 십이 대 칠!
어, 좋아. 슈팅 좋아.
오, 아! 나이스! 왔어, 왔어, 왔어! 스텝 백! 오!
오.
나이스! 쟤도 앞선 좋아, 수비가 지금. 일 분! 아!
역시 명불허전이네요.
이제 힘 빠졌어, 힘 빠졌어.
명불허전, 명불허전.
<laughs> 빠져서 들어가.
어, 힘 빠졌어. 지금 힘 딱 뺐잖아.
손질 좋아.
나이스! 앞에!
아이고.
아! 십구 대 칠! 이, 이십칠 초!
아, 여기 보니까 여기 대학교 총장이 그 사람이더라고. 나이 팔십, 팔십 넘었는데 여자 엄청 동안으로 보이는 사람.
응, 응. 여자야?
트래블링 여, 동안으로 보이는 사람 있잖아요.
시간.
십 초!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
아, 이거.
삐.
어, 귀엽다. 호락이 저기 있네.
네, 제.
어, 나이스? 오, 나이스. 에이!
뒤에서 talking 해주니까 다들 열심히 하네, 수비를.
아, 허리 아파.